여러분들 잘 먹겠습니다. 즐겨찾기 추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laughs> 잠시만요. 아, 얘 또 안 눌렀네. 얘 누르고 이렇게. 예. 음, 오늘은 제가 유부 우동 끓였어요.
봉이 검은색 하트 톡 라라님이 별풍선 쉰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라라님 감사해요.
맛나게 드세요.
차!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유부 우동 끓였고요. 얘는 옛날 어, 도시락 볶음김치하고 분홍 소세지 붙여가지고 도시락 싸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옛날에 엄마가 유리병에다 싸주던 김치 생각이 나서 어, 유리병은 아니지만 젓갈병에다가 <laughs> 김치 담아봤고, 요거는 깻잎 절임이에요. 아우, 깻잎 옛날에 도시락 반찬 싸줬잖아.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어, 준비해봤어요. 물 한 잔 먹고 시작할게요. 좋다. 아, 아. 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 이 유부를 많이 썰어 넣어가지고 뭐 넓적 오뎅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유부예요. 유부 넓적하게 제가 좋아해서 유부 넓적하게 넣고요. 어묵도 있기는 있어. 그리고 그다음에 고춧가루도 넣고 이렇게 해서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아우, 아우, 시원하다. <laughs> 제가 별로 육수 안 넣었죠? 저기만 넣었는데, 음. 아우, 뭐 이 유부에다가 제가 진짜 유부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된장국에도 유부 넣어도 맛있고 그렇잖아요. 낭만영식님, 다운뿌녀님 반가워요. 아니에요. 팍팍 끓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제가 왔다 갔다 하느냐고 약한 불에 끓였는데 팔팔 끓여가지고 얼른, 얼른 후루룩 건지세요. 저는 어, 왔다 갔다 하느냐고 조금 약하게 어, 끓인 거예요. 여러분들 유부가 <laughs> 뜨거운 거 아시죠? 아, oh my god. 깜짝 놀랐네. 음. 오, 고소하고 맛있어요. 네. 음.
오신 분들 반가워요. 즐겨찾기 추천, 유튜브 봉이네집밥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너무 뜨거워요. 얘 도시락으로 메뉴를 갈아타야 되겠어요. 여기 이것까지만 먹고. 음. 음. 유부초, 유, 그 팽이버섯 식감도 되게 좋아요. 네.
인숙 식스 사우전드 원 헌드레드 트웬티나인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인숙 언니 감사해요. 차! <laughs> 함께해요. Thank you very much. 음. 아우, 맛있다. 이게 딱딱거려갖고 밑으로 내려놓을게요. 이거 좀 뜨거운 관계로 계란은 좀 이쪽으로 좀 빼놓을게요. 이거는 어, 쉐링의 의미야. <laughs> 음. 볶음김치에다가 비비면 좋은데, 이걸 흔들면 좋은데 제가 밥을 조금 많이 넣고 많이 넣다 보니까 조금 너무 꽉꽉 넣어가지고 흔들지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음, 분홍 소세지 하나 입에 얹어서 먹을게요. 아니요. 음. 음, 맞아. 음. 이 맛이야. 볶음김치에 분홍 소세지 얹어 먹는 맛 아시죠? 음. 그리고 이 유부는 그 졸여져 있는 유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그냥 그냥 일반 유부예요, 유부. 냉동 유부인데 그 유부 초밥 하는 거는 간장 양념에 졸여져 있잖아요. 졸이기 전에. 음. 음. 어우, 유부가, 저는 유부를 되게 좋아해요, 여러분들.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집 남편이랑 아들은 유부, 유부를 저렇게 많이 넣으면 느끼하다 그러면서 잘 안 먹어요. 음, 음. 아, 이렇게 먹어야 먹은 것 같네요, 진짜. 이렇게 볶음김치에다가 분홍 소세지 얹어서 여러분들 한 입 할게요. 네.
도식도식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도식도식님이 육백십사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별풍이 한 개 있네 키읔.
도식도식님 감사해요. Thank you very much. Welcome to 봉이네 world, 봉이네 family congratulation 함께해요. 자. <laughs> 음. 육백십사 번째 팬가입이에요 벌써. 감사해요. 음, 음. 그래요. 유부우동 뭐 어렵지 않죠? 음. 그러니까 라면 끓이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여러분들. 그렇지. 제육볶음, 그 저도 오늘 아침에 제육볶음도 생각을 했는데 어, 안 했어요. 음, 음, 음. 그 면을 집에서 끓이실 때 마트에 가면 사누끼면이라고 냉동면 팔아요. 그거를 끓이세요. 그래야 면이 우리 우리가 사 먹는 우동면 있죠? 그런 맛이에요. 그냥 그 냉장 코너에 있는 그 일 인분짜리 그 우동은 그 맛이 안 나요. 어, 팽이버섯이 진짜 식감이 좋고 신의 한 수네요. 어. 아, 국물 좀 마실게요. 제가 이 국물, 아, 이 아, 국물을 조금 짭짤하게 했는데 요 부수적인 게 들어가다 보니까 짜지 않고 슴슴해졌어요, 국물이. 아, 아, 뜨끈뜨끈하네요. 예. 아, 다음에는 아우, 우동에다가는 부추를 넣지 말아야 될 것 같네요. 부추가 이에 치아 사이에 껴가지고 불편해. 음, 음. 냄비 안 뜨거워요. 이거 양은 냄비라 금방 쉬어요. 네. 쑥간 넣으시면 돼요. 네. 오, 진짜 뜨거운 거 먹어서 땀이 나가지고 눈이.
아, 음. 진이 언니 고생 많이 하셨어요. 아, 시원하다. 이제 조금 공간이 생겼으니까 섞어볼까요? <laughs> 근데 밥을 너무 꼼꼼하게 해놔가지고 잘 안 비벼지네요. <laughs> 보기만 나빠졌어. 아유, oh my god. 음, 음. 잘 안 됐어요. 네. 음. 그래도 추억의 도시락은 또 비벼야 맛있으니까 비빌게요. 아, 깻잎이랑 김치가 필요 없네. 이것만 해도 굉장히 맛있는데요. 아우, 우리 쭈기님 오셨어? 반가워요. 우리 여왕속 용, 용국님, 그래요. 맞아. 실패했어. 성공했으면 좋았을 텐데 밥을 아까 너무 꽉꽉 조금만 퍼섰어야 되는데 밥을 너무 꼭꼭 담는 바람에 망했어요. 그렇지만 뭐 맛은 좋아요. <laughs> 안 흔들어지면 숟가락으로 볶으면 되지 뭐. 한 숟가락 할게요. 음, 볶음김치가 맛있게 잘 됐어. 그래가지고 맛있어요. 아, 요즘은 장갑 끼고 비빈다고? 흔들지 않고? 음, 음, 그렇구나. 음. 그래도 괜찮을 뻔했다. 음. 첫 끼냐고요? 네, 아점 먹는 거예요. 네. 아우, 수저로 비비니까 조금 힘들기는 해요. 아, 다음에는 제가 면을 일 인분만 넣었어요. 여러분들, 제가 우동을 좀 많이 넣는 바람에, 아, 저기 유부를 많이 넣는 바람에 면을 조금 넣는데, 여러분은 유부 많이 넣으시지 마시고 면을 많이 넣으세요. 음, 아, 통에 있는 거? 김치. 음. 음. 아, 진이 언니? 두고두고 드시면 되죠. 네. 그쵸, 언니, 그, 그, 매실간장 괜찮죠? 저도 우리 시어머니한테 배운 거예요, 그게. 우리 시어머니가 꼭 그렇게 해서 드셔. 음. 끊기나요? 아까는 좀 버퍼가 있었는데, 버퍼가 없는데? 음. 음. 유부가 굉장히 포만감이 있는데요.
아, <clears throat> 엘에이 갈비 드시다 남은 거 냉동시켜셨다가 나중에 생각날 때 드세요. 그냥 간장 깻잎이에요. 근데 음, 그냥 별로 생각이 없네. 열한 시밖에 안 됐네. <laughs> 방송 한참 한 것 같은데 열한 시밖에 안 됐네요. 음. 음. 근데 오늘 솔직히 할 일이 없었잖아요. 네. 아, 우리 사삼삼오 님도 계란 안 좋아하셔요? 계란은 데코의 의미야. 그래가지고 그냥 쪘는데, 어, 계란이 저 계란 먹으면 입맛이 많이 없어져요. <laughs> 친한 친구신가 봐요. 차도 빌려드리고 그러시는 거 보면. 아, 언니 정말? 한 판에 삼만 오천 원이에요? 음, 음. 아, 블로그인님, 대인배셔. 네. 우리 집 남편은 봉이한테 차키도 안 주는데.
이게 상당히 작아 보이는데 도시락이 굉장히 양이 많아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한번 기회 되시면 먹어보시는데 마지막이니까 깻잎 하나 먹을게요. 여기 꺼내놨는데 먹어야지. 음, 깻잎도 맛있어. 음, 짜요. <laughs> 음. 아, 여러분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오늘.